29일 코앞으로 다가온 중국인 무비자, 한국에서도 벌어질까 걱정되는 영상입니다. 뉴타운을 보고 싶어서 입국했다는 중국인 남성. 의심이 되자 입국 심사관이 진실의 방으로 불러 심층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Do you have a return ticket?
你有回程的机票吗？
Yep. Do you know anyone in Australia?
No.
Are you intending to work in Australia?
No, because I have a good pay and good job.
호주에서 일할 생각 있냐는 물음에 자기는 이미 돈을 많이 벌고 있어서 생각이 없다 말하는 중국인. 하지만 중국인 폰을 뒤져 나온 메시지를 번역해보니 충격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 호주에서 살게 해주고 살 곳을 제공하겠다는 불법 알선 내용. 증거를 가지고 질문하지만 계속 거짓말하는 중국인에게 화난 공항 직원.
I understand that I already have the information. I know you're looking for work.
결국 아무런 말도 못하자
As you no longer have a valid visa to enter Australia, I'm detaining you under Section 189 of the Migration.
현재 중국 SNS만 봐도 한국에서 여행 비자로 와서 돈을 많이 번다며 자랑하는 영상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办个旅游签证来韩国打工可不可以啊？指定是可以啊，因为我身边就有很多都是办旅游签证来的。
무비자 시행으로 이런 불법 체류가 늘어날까 정말 걱정이네요.